오레곤 한인회는 김헌수 전 평통 포틀랜드 지회장을 신임 회장에 선출했습니다. 한인회는 지난 12일 오레곤 한인회관에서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김헌수 씨를 제48대 한인회장에 선출 인준했습니다. 오프라인 및 온라인 화상회의로 진행된 총회는 김병직 미주총연이사장, 임용근 전 상원의원, 지승희 평통지회장, 권희수 참전용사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오정방 회장은 인사말에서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부득이 정기총회 참석 인원을 제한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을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한인회를 위해 협력하고 후원해준 동포들과 임원 및 이사진들에게 감사한다고 전했습니다. 김헌수 차기 회장은 한인사회는 앞으로 젊고 유능한 차세대 리더들이 이끌어가야 한다고 강조하고 한인회에 차세대 리더들을 영입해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해주고 밝고 건강한 아름다운 한인사회가 될 수 있도록 열정을 쏟겠다고 다짐했습니다.